성문안이 무슨 뜻이에요?
아, 옛 지명이에요. 그러니까 들어오는 입구 쪽에 산 두 개가 성문처럼 생겼다 그래가지고 옛 지명이 성문안 뜰이었대요. 파 꿀이고요. 왼쪽 두 개 벙커 사이 볼게요.
왼쪽 두 개 벙커 사이에 가운데.
네.
저는 똑바로 치는 사람이니까.
샷.
너무 이쪽으로 똑바로 가는데요?
오, 너무 똑바로 가는데?
아, 구질이 그냥 들어오 조금 바뀌었나 봐요. 내려가고
내려왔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있어요.
내려왔다.
감사합니다.
카트 맞고 계속 가고 있어요.
들어오는 차도 왼쪽 왼쪽
감사합니다. 아, 나 미치겠네. 어떡하지? <laughs> 돌아버리겠네. 후반엔 달라질 거야.
Nice, nice.
거리는 맞았는데. 괜찮은데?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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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Nice!
Nice 버디.
Nice 버디!
이거지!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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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Nice!
Nice 버디.
Nice 버디!
이거지!
<laughs>
감사합니다. 야, 감사합니다.
Nice 버디.
아, 구멍을 막아버렸습니다.
그러게.
아, 끌어내. 버디, 버디!
버디, 버디, 쌍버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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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거지!
감사합니다.
나이스 버디!
우리 선생님들이 있어가지고.
아, 구멍 막았는데. 오른쪽 벙커 쪽으로 가면 막창 난다.
네, 우측 벙커 쪽으로 가면 뭐 한 230까지는 220m까지는 괜찮아요.
안 나겠네요.
Good shot.
진짜 안 돌아네, 이제.
아, 10번 홀로 볼 하나 내려갈 수도 있어요.
<laughs> 안 돌아, 안 돌아. 나 뭐 맞았다.
가진 않았을 것 같긴 한데 가볼게요.
뭐 맞았다. 나무 맞고 들어오는 소리?
아, 공간은 있어요.
왜 공이 왼쪽으로 가지?
Good shot. 진짜 안 떨어네.
Good shot!
Good shot.
아, 완벽합니다. 완벽해. Good shot!
Good shot.
아, 아름답습니다.
코스대로.
기가 막히게 나무를 맞고. 슬라이스. 야, 그만 가. 너무 잘 맞았다. 감사합니다. 야, 그만 가.
Nice. 아, 조금 더 봤어야 되네.
좀 더 봤어야 되네. Nice 파.
뒤에 한 번만 더 칠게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더 보고 칠 거야. 바람이 있다. 어이구, 그건
자, 조금 오른쪽이요.
밀렸다. 좀 길었어. 죽을 뻔했어요.
야, 뭐야?
안 돼! 공 엄청 많겠습니다. 아, 좋은데 드로우가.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멈추지.
크네.
Nice. 오. Nice. 오, nice 파.
감사합니다.
예, 딱 감 잡으셨네.
이번에는 그냥 저는 벙커 보고 치겠습니다. 벙커 보고 치면 뭐 오른쪽 가든 왼쪽 가든 살겠네.
네. 그쵸. 조금 긴 파4예요.
아!
아, 왜 안 돌아, 공이?
또 죽었어.
아, 왼쪽으로 돈다. 왼쪽으로 돌지, 공이?
아, 그러니까요.
이거 한번 보세요. 에임이 조금 우측을 안 본 것 같아요.
왼쪽으로 봐요?
네.
아니, 근데 원래 왼쪽으로 봐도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똑바로 가니까 살짝 좀 상황이 좀 틀려지는 것
괜찮습니다. 돌아오겠지 뭐. 샷!
같아요.
아, good shot.
확실하게 오른쪽으로.
안전하게!
안전.
아, 저렇게 쳤어야 되는데.
네.
페어웨이. Good shot!
Good shot.
아, 다들 안전하게.
이게 물이 무서우니까. 아니, 물은 안 들어가겠지, 설마. Good shot. 아, 왼쪽.
야, 왼쪽이다.
괜찮아요?
오, 나이스.
Nice shot. 아, 이게 왼쪽 가거나 오른쪽 가거나 미치겠네. 가운데를 안 가네.
왼쪽. 이게 좀 옮길게요.
아니, 반대로 옮겨요.
반대로 옮겨야 돼?
세니?
네, 혼자 아니라고 아까 저희 합의 본 거 아니었어요?
우측 벙커 왼쪽 끝. 아, 정말 공이 어디로 갈지 모르니까.
오른쪽으로.
페이드 쳐볼까?
가운데 보세요.
아, 페이드 쳐보겠습니다. 왼쪽 보고. 선반 잘 못한다, 맞네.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잘
똑바로.
똑바로 잘 갔어요.
갔습니다.
똑바로.
네, 페이드는 안 걸렸어요.
알겠습니다. 아, 똑바로.
똑바로 갔어요. 아, 어떻게 해야 되지 나? 아, 오른쪽은 벙커인데 훅라인 좀 핀을 보고 씁시다. 감사합니다.
오, 너무 달래쳤네.
야, 라인을 잘 보시는구나, 진짜. 확실히.
나이스 파. 벙커 보고 과감하게, 아니 공 보고 싶다.
그죠?
아, 깎인다, 깎여.
오우.
우측이겠죠? 그래도 우측이겠죠?
네. 넘어갈 때만 살짝.
땡겼다. 약간 땡겨서 이게 왼쪽으로 좀 갔어.
나이스 퍼팅.
저도 오른쪽 안 보겠습니다. 기대 땅. 제일 못하는 거.
어, 나이스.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 나이스. 아이고, 드라이버가.
던져보자. 던져봐.
아.
안 돼.
어이구, 야, 이거 슬라이스.
이게 뭐야?
너무 슬라이스 욕심내셔가지고.
아!
오비 하필이면 오비.
아! Good shot!
자.
벙커 보고 안전하게. 죽지 말고.
왼쪽 벙커 보고.
네, 왼쪽 벙커 보고. 쭉 라인.
오, 페이드.
좋아요.
Two on. <laughs> Two on이면 좋았을 텐데.
Two on인가?
오, 네.
오, on이네? <laughs> 왜 on이야?
오, 페이드. 야, 내리막도 있고요.
왼쪽이 많답니다.
약해요. 약하게 치면 어떡하니.
내리막이에요.
조금
내리막이면 절대 봤어야 돼요. 그러면 쳐 내려갔는데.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감사합니다.
버디.
나이스 보기.
나이스 보기.
오비. 버디인가? 제가 맞나요?
네.
네, 맞아요.
나도 저렇게 치고 싶다. 탑볼 치라고.
Good shot.
드디어 고객님 기술이 나왔나 봐요.
드디어 벙커?
네, 벙커.
아, 재밌어. 골프는 참 재밌죠.
살짝 예측 불가.
예측을 불가하는. 탑볼 났어 약간. 탑볼 났어 약간.
나이스!
아, 오케이만 받아야겠는데. 이거 센데? 안 멈출 것 같아요.
아하. 야, 좋다.
약하다.
잘했다, 잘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이건 뭐 오케이 받을 수밖에 없어. 채지 말고 페이드.
자, 페이드.
이거지? 이거야.
아, 원래 그 집이에요, 이게?
예.
벙커인가? 이게 훅 라인네. 라이가 어렵네요.
아이씨. 에이.
아, 제가 잘못 보여드려가지고.
에이, 감사합니다. 벙커 보고 안전하게 우측으로.
Good shot. 올라가는 건가?
아, 맞고 벙커야. 아깝다.
Good shot.
볼 보세요. 많이 안 봐도 될 것 같아.
Nice. 오. Nice. 오. 어허. Nice.
감사합니다.
Nice. Nice 버디.
이거지.